네, toolbox에서 gradient 있죠? 요 gradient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일단은 박스를 하나 그려볼게요. 예, 도형 tool로 박스를 하나 그리시고요. 그리고 이 박스에다가 gradient 넣었을 때는 gradient를 더블 클릭해 볼게요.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gradient 옵션이 나타나게 되는데 기존에 있는 거 그냥 클릭하셔도 돼요. gradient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들어가는데 지금 들어갔나요? <clears throat> 네, 지금 gradient가 들어갔죠. 들어갔는데 어디에 들어갔냐면은 선에 들어갔어요. 선에 들어가서 안 보이는데 선이 가늘어서 그래요. 그럼 제가 선을 좀 두껍게 해볼게요. 선을 두껍게 하니까 선에 <clears throat> 테두리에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들어갔어요. 그러면은 아, 나 선이 아니라 면에 넣고 싶어. 그러면은 선을 없음 하면 사라지고 면을 올려주세요. 예, 선이 위에 있어서 선에 들어간 거거든요. 선을 없애고 면을 위로 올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gradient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gradient가 적용이 돼요. 그런데 지금 검정과 흰색 요거 두 개만 들어갔죠. 바꾸려면은 이 gradient stop을 <clears throat> 더블 클릭하면은 K가 나오죠. K가 아니라 난 칼라를 넣고 싶어요. 그러면은 pull-down 메뉴 눌러서 CMYK, 그리고 이 CMYK에서 내가 원하는 칼라를 선택해 주시면은 gradient가 들어가요. 그리고 흰색도 바꿔볼까요? 흰색도 더블 클릭, 그리고 CMYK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칼라를 만들어 주시면은 이렇게 gradient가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위에 보시게 되면은 타입이라고 되어 있죠. 여기 타입, linear와 radial 두 가지가 있어요. linear는 선형으로, 일직선으로 넣어줄 때, 그리고 radial은 선으로 넣어줄, 방사형으로 넣어줄 때. 여기서 슬라이더를 더 추가하고 싶으면은 밑에 슬라이더 박스를 클릭하면은 추가돼요. 그리고 여기서 내가 색깔을 더블 클릭해서 색깔을 바꿔줄 수 있고요. 또 추가하고 더블 클릭해서 색깔을 바꿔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추가 가능하고요. 또는 지우고 싶어요. 그러면은 슬라이더를 선택하시고 휴지통을 클릭해도 되고요. 그냥 잡아 당겨도 돼요. 이렇게. 근데 얘는 반드시 두 개는 남아 있어야 돼. 그라디언트니까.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작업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밑에 opacity라고 되어 있죠. 투명도를 주고 싶을 때는 opacity를 이용해서 불투명도를 주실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 그라디언트를 선택하시고요. 드래그도 가능해요. 내가 필요한 만큼 이렇게 드래그, 대각선으로 드래그, 위아래로 드래그, 또는 짧게 드래그, 또는 길게 드래그, 이렇게 해서 그라디언트를 적용하실 수가 있겠어요. 드래그는요, 그라디언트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드래그 하시면 돼요. 이렇게 대각선이든 <clears throat> 아니면은 가로든 세로든, 그 다음에 짧게 또는 길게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은 그라디언트가 적용이 돼요. 아까 <clears throat> 어떤 분이 나 그 글자에다가 드래그 그라디언트 넣고 싶어요 라고 했던 분 계시는데, 글자에다가 그라디언트 한번 넣어볼게요. 글자를 써볼까요? 타입 2 선택하시고 이렇게 글자를 썼는데, 글자에다가 어떤 효과를 주려면은 가는 서체는 티도 안 나. 예. 그럴 거면 안 주는 게 나아. 예. 그죠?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. 이거 해도, 일해도 별로 티도 안 나고, 그리고 안 하나 하나 별로 티 안 나는 그런 일 있잖아요. 그죠? 그런 일은 안 하는 게 나아요. 그죠? 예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글자에다가 어떤 효과를 주기 위해서는 두꺼운 서체를 주는데, 타입에서 타입 들어가시게 되면은 폰트라고 있을 거예요. 그 폰트에서 두꺼운 폰트를 선택해 주세요. 예, 타입에서 폰트, 폰트에서 지금 폰트가 많지 않은데 폰트를 좀 많이 깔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명조체가 그래도 두껍긴 하네요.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예. 그러면은 이 글자에다가 그라디언트 적용하려면은 글자를 선택하시고 그라디언트 박스를 이렇게 클릭하시게 되면은 글자에 들어가야 되는데 글자에 들어가나요?
안 들어가죠? 어? 왜 안 들어가지? 그죠? 깨야 되죠. 예. 우리가 아까 어떤 작업을 하고자 했을 때 제대로 안 되면은 깨서 작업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글자도 깨야 돼요. 깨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글자는 기본적으로 예, Create Outline, 예, 아웃라인을 적용을 시켜요. 그러면은 여기 타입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Create Outline이라고 있어요. 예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인쇄소에다가 어떤 글자를 폰트를 썼어요. 인쇄소에는 그 폰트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글자를 깨서 넘겨주셔야 돼요. 또는 우리가 이제 파일을 갖다 첨부할 때 폰트도 같이 넣어서 첨부하는 경우 있어요. 그러면은 그 폰트를 설치를 하면은 문제가 없겠죠. 그래서 폰트를 첨부하거나 또는 깨서 넘기거나 Create Outline 하시고 그 다음에 그라디언트를 클릭하면은 어때요? 들어갔죠? 글자에 그라디언트가 들어갔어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예, 테두리에도 넣고 싶어요. 글자 테두리 한번 넣어볼까요? 제가 면은 그냥 단색으로 넣고 이렇게 테두리에다가 그라디언트 넣고 싶어요. 그러면은 테두리가 있어야 되니까 일단은 테두리를 색깔을 임의로 아무거나 넣고요. 그 다음에 테두리를 좀 두껍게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예, 아이고 테두리가 너무 두꺼우니까 글자가 좀 못 치네. 예, 이렇게 테두리를 주고 그 테두리에다가 그라디언트 클릭하면은 테두리에도 그라디언트가 이렇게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글자 우리 포토샵 했었잖아요. 그죠? 예전에 포토샵에서도 필터를 주려면 어떻게 했어요? 포토샵에서 글자를 그림으로 바꿔준 다음에 필터 효과를 줬었죠. 그래서 옛날 버전에서는 아예 글자를 갖다가 필터를 주려면 안 먹는 게 되게 많았어요. 애초에 글자를 갖다가 <clears throat> 그림으로 바꿔놓고 필터 효과를 줘야 돼요. 근데 요즘 버전 어때요? 자동으로 물어보자 한 번 더. 예, 글자를 그림으로 바꿀래? 예 하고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겠죠. 이렇게 해서 예, 여러 가지 글자나 도형, 예, 이런 곳에 그라디언트 넣을 때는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어요.